저는 멋쟁이 사자처럼의 대표 이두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처음 시작은 컴퓨터를 가르쳐서 학생들의 꿈을 이루게 하자. 그래서 컴퓨터가 기술적 장벽이 있던 사람들에게 장벽을 무너뜨려 줌으로써 자기 꿈을 이루게 하자. 요걸 이제 비전으로 가지고 시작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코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이제 자기 꿈을 이루는데 허들이 됐던 것들을 다 저희가 풀어드리겠다. 뭐 각종 수업도 같이 연계해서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대학원을 자퇴를 하고 이제 자퇴하니까 백수가 되더라고요. 나는 바닥에서 뭐 하는 사람이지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다음 단체를 만들면은 사자를 넣어야겠다. 왜냐면 백수의 왕은 사자니까. 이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만든 단체가 멋쟁이 사자처럼이고요. 근데 만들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하는 교육 방식이랑 되게 비슷해서 공부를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무리를 지어서 팀끼리 공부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자가 되게 육식동물 중에선 특이하게 무리로 사냥을 한대요. 다들 뭐 치타 혼자 뛰어다니고 막 뭐 표범 혼자 뛰어다니고 막 이러는데 사자 막 이렇게 팀 이뤄가지고 팀워크로 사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랑 저희 교육 방식이랑 비슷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코딩은 간단한데요. 일단 컴퓨터랑 대화를 하는 언어입니다. 컴퓨터랑 대화를 하려면은 코딩을 알아야 되고, 뭐 마치 미국인이랑 대화를 하면 영어를 알아야 되듯이 컴퓨터랑 대화를 하려면은 이제 컴퓨터의 언어인 코딩을 배워야지 대화를 할 수가 있죠. 안 그러면 대화를 안 되고 컴퓨터가 시킨 대로 하면 내가 컴퓨터의 노예가 되거든요. 컴퓨터가 에러가 터지면은 이 컴퓨터님은 왜 문제를 일으키셨지, 그들의 생각은 어떨까라고 이제 따라야 되는데 반대가 될 수 있죠. 코딩을 알면은 아, 컴퓨터한테 이런 명령을 내려서 나 대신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고 난 딴 거 놀아야지, 이런 게 되니까 컴퓨터랑 대화를 하려면은 코딩을 알아야 됩니다. 옛날에는 자기가 사회적으로 문제를 겪었을 때 내지는 자기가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억울한 일이 생기면은 전부 다 오프라인에서 문제를 풀려고 했거든요. 나가서 피켓을 든다거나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묶어가지고 광장으로 나간다거나 몇백 년에 걸친 사회 문제 해결하는 방법이었거든요. 첫 번째는 프랑스 혁명이 있었을 거고, 옛날에는 오프라인에서 이제 사람들이 상황을 봤다고 하면은 이제 온라인에서 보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져가지고 온라인에서도 이제 그 사회적 이슈들을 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온라인은 뭐 목소리 큰 사람, 뭐 글자 크게 쓴 사람 이런 거 없으니까 그때는 진짜 기술이 대단한 사람, 빠른 시간 안에 내가 원하는 목적되는 사이트를 쉽게 만들고 그게 효율적으로 UI가 동작을 하고 자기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쉽게 모아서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개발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사회적으로 문제를 더 빨리 푸는 그런 세상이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만든 사이트 중에서 메르스 지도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정부에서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어느 병원에서 가면 되는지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고 국민들이 되게 불안에 떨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결혼식 사진 같은 거 보면 다들 마스크 끼고 결혼하고 학교는 휴교령, 기업에서는 단축 업무를 하고 막 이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가장 큰 원인은 병원균이 어디서 출발했는지 모르니까 그냥 다 막는 거예요. 근데 어디서 출발했는지 알면은 그 병원 안 간 사람만 딱딱 처리하면 되는데 아무도 모르니까 시민들이 서로를 의심하고 서로를 불편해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 학생들이 문제를 풀어야겠다. 근데 이거 오프라인에서 그 당시 시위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피켓 들고 광화문에서, 심지어 홍콩에서도 막 한국에서는 공개해야 된다 이렇게 푸시를 할 정도로 외교 마찰이 있을 정도로 했는데, 저희 학생들이 온라인에서 그 메르스가 발생한 병원을 공유할 수 있는 사이트를 딱 만들었더니 거기에 당일날 500만 명이 접속을 했어요. 네이버 실검 당연히 1위로 갔고, 그다음에 페이지브루는 막 억 단위 그냥 넘어가는. 그러다 보니까 이틀 뒤인가 다음 날인가 바로 정부에서 백기를 들었거든요. 공개를 하겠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메르스 포탈이라는 사이트가 정부에서 만들어졌고, 사회적으로 그렇게 오프라인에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려고 했던 수많은 노력들보다 온라인에서 했던 노력이 훨씬 더 의미가 있는 그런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소방차가 이렇게 출동할 때 시작되는 시간과 끝나는 시간을 다 기록을 한대요. 근데 그 데이터만 그냥 쌓아만 놓고, 정부에서 쌓아만 놓고 아무런 활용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였죠. 그래서 제 아는 분이 이 데이터를 한번 활용을 해보자. 되게 가치 있는 데이터인 것 같은데 활용이 안 되고 있다라고 하셔가지고 제 멋쟁이 사실 학생들이랑 같이 그 데이터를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거를 그냥 뭐 수학적으로 분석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 지도 딱 깔아놓은 다음에 5분 이내로 소방차가 도착한 케이스는 녹색, 5분에서 10분 사이는 노란색, 그리고 10분 이상은 빨간색, 이렇게 표시를 따다닥 했더니 되게 재밌게 자치단체별로 이게 딱 구분이 돼요. 그건 정부에서 예산 편성이랑 되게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거든요. 물리적 역할이 아니라. 물리적이라고 하면 이렇게 뭐 퍼지듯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딱 경계선에 맞춰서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이거는 예산 편성에 문제가 있었고, 따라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위에 위에 점점 이제 보고가 올라가서 결국 청와대까지 보고가 됐다라고 전 들었거든요. 요즘 마케팅 하는데 다 데이터로 분석해서 마케팅 하듯이 예산도 다 마케팅, 데이터 분석을 해서 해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저희 멋쟁이 사촌 학생들이 한 거죠. 이렇게 코딩을 통해서 이런 데이터 분석도 되게 편하고 또 실제 우리 영역에 많이 영향을 줄 수 있는 결과물로 쉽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